세정이의 대기실 엿보기. 안녕하세요. 구구단 그리고 아이오아이 세정입니다. 이곳이 어디게요? 짜잔. 바로 제 대기실인데요. 가볼까요? 따라다라따. 네, 쾌적한 공간이죠. 바로 저의 대기실입니다. 되게 <laughs> 별거 없죠? <laughs> 제 가방엔 뭐가 들었을까요? 자, 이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정의 소지품 1! 자, 바로 mp3와 헤드폰입니다. 짜잔! 이거 덕분에 제가 아주 잠을 푹 잡니다. 세정이의 소지품 2! 건강관리인데요. 바로 목관리와 건강관리를 한꺼번에 하고 있습니다. 세정이의 소지품 3! 추운 겨울날 목에 두르는 목도리인데요. 이거 하나 둘었다고 정말 따스합니다. 대기실에 있을 때는 힐을 신고 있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슬리퍼를 신고 있습니다. 고맙다. <laughs> 오늘의 큐시트인데요. 전 여기 있네요. 꽃길. 제가 휴대폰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스도쿠를 하고 있는데요. 스도쿠는 유독 집중력도 빨리 하게 되고 뭔가 딴 생각을 없애주는 것 같아서 되게 하기 좋. 3. 그리고 여기의 묘미는 바로 야경인데, 야경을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풍경? 평온해. 그리고 대망의 저의 꽃길을 탄생시켜주신 어머니가 오셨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짜잔 짠. <laughs> 엄마예요. 제가 꽃길로 돌아온 세정이기 때문에 꽃세정으로 삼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꽃길로 돌아온 세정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떨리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여기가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저 오늘 의상입니다. 어때요? 예쁜가요? 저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습니까? 전 이제 무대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헤어져야 돼요. 안녕.